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이고 저희 아내의 지긋지긋한 미니멀 라이프 때문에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3년 차인데요. 저희 아내가 원래부터 살림에 크게 관심이 있거나 정리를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맨날 리모컨이랑 핸드폰 찾는다고 시간 보내고 물건 쓰고 나면 아무 때나 놔두고 정리하면 서랍에 넣거나 해야 되는데 식탁이나 선반에 올려놓기만 합니다. 한 번은 쓰던 생리대를 화장실에 펼쳐놓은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 맨날 집이 지저분했고 어떤 물건이 있는지를 모르니 샀던 것도 사고 또 사고 반복이었죠. 집에 칫솔, 샴푸, 세제 같은 건 몇 개인지 세아릴 수도 없어요. 또 휴지 사왔어? 창고에 아직도 세 박스나 있던데.
어머, 이거 진짜 싸길래. 괜찮아, 쟁여두면 언젠가 쓰잖아.
뭐 항상 이런 식이었죠. 마트 가면 세일한다는 물건은 무조건 사오고 집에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 안 하고 그냥 일단 사는 거예요. 냉장고 열면 유통기한 지난 소스만 해도 여러 개, 김치 냉장고에는 언제 담갔는지도 모를 반찬통들이 가득했고요. 팬트리 열면 라면이랑 통조림이 쏟아져 나올 지경이었어요. 요즘 라면 유통기한도 짧은데 세 끼를 다 라면만 먹어도 모자랄 정도로 많습니다. 주방은 또 어떻고요? 한두 번 쓰고 만 냄비랑 프라이팬이 얼마나 많은지 싱크대 밑 수납장 열 때마다 와르르 쏟아져서 제가 치우는 게 일상이었죠. 식구도 둘밖에 없는데 말이죠. 솔직히 저도 처음엔 뭐 그러려니 했어요. 아내가 불안감이 좀 있는 편이라서 물건을 쌓아두는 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나 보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게 점점 심해진다는 거였죠. 그러다 올해 초 아내가 유튜브에서 집정리 영상을 보더니 갑자기 눈빛이 달라졌어요.
나 이제 미니멀 라이프 할 거야.
뭐?
진짜야. 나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 물건에 갇혀 사는 느낌이야.
처음엔 솔직히 반가웠어요. 드디어 정리 좀 하려나 보다 했죠. 근데 제가 너무 순진했던 것 같아요. 다음 날부터 아내는 진짜 미친 듯이 물건을 버리기 시작했어요. 아니, 버린다는 표현도 약한 게 그냥 쓸어 담아서 버리는 수준이었죠. 멀쩡한 냄비, 프라이팬, 그릇, 수저, 심지어 제가 쓰던 머그컵까지 다 버렸어요. 이거 내가 쓰는 건데?
미니멀하게 살려면 각자 컵 하나씩만 있으면 돼. 조만간에 미니멀에 어울리는 예쁜 거 새로 살 거야.
그리고 그동안 쟁여뒀던 생필품들은 채소마켓에 올리기 시작했어요. 마음 먹었을 때 처분해야 된다고 헐값에 팔더라고요. 그래도 쓸 건데 왜 파는 거야?
미니멀 라이프는 과한 소유를 버리는 거야. 딱 쓸 만큼만 있으면 돼.
그럼 그 돈은?
당연히 새 물건 살 때 보태야지. 그리고 돈도 벌고 집도 깨끗해지니까 일석이조잖아.
일석이조? 원래 우리 돈 주고 산 물건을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팔면서 돈 벌었다고요? 이게 무슨 비읍시옷 같은 논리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처음 일주일은 진짜 집이 텅텅 비었어요. 나름 깨끗해 보이기도 했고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죠. 아내가 쿠팡에서 택배를 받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두세 개씩. 열어보니까 전부 미니멀 라이프 관련 제품들이더라고요. 하얀색 수납함, 소창 행주 세트, 린넨 앞치마, 원목도마, 나무 수저, 하얀 그릇 세트. 이거 다 얼마야?
걱정 마. 미니멀하게 살려면 좋은 제품을 써야 해. 그래야 오래 쓰잖아.
카드값 보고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정리한다고 버리고 버린 거 채운다고 사고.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멀쩡한 소파도 버리고 새로 들였어요. 침대 프레임도 바꾸고 커튼도 화이트로 바꾸고 거실장도 전부 하얀색 시스템 가구로 교체했죠. 우리 원래 가구 멀쩡했잖아.
아니야, 그건 너무 투박해. 미니멀하지 않아.
그리고 식물도 사오기 시작했어요. 인스타에서 미니멀 라이프 하는 사람들이 다들 키운다면서요. 근데 너 식물 키워본 적 있어?
그냥 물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때 제가 느꼈어야 했어요. 불길한 예감을요. 처음 한 달은 아내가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집을 쓸고 닦고 물건 정리하고 식물에 물 주고 행주로 싱크대를 닦는 모습이 뭔가 고상해 보이기까지 했죠. 그전에는 항상 음식물이 말라붙어 있었는데 깨끗한 식탁에서 밥 먹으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근데 딱 두 달 지나니까 아내가 슬슬 지치는 게 보이더라고요. 설거지를 자꾸 미루고 청소기 돌리는 것도 귀찮아하고.
너무 지쳐. 미니멀하게 산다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 쉴 틈이 하나도 없어.
그렇게 말하고는 소파에 누워만 있었어요. 식물들은 이미 죽어가고 있었죠. 몬스테라는 잎이 다 누렇게 변했고 고무나무는 잎이 우수수 떨어졌어요. 식물들 다 죽어가는데?
아, 맞다. 물 줘야 하는데 나중에 할게.
결국 나중에는 오지 않았어요. 그러더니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아내가 선언하더라고요.
나 미니멀 라이프 그만할래. 너무 힘들어. 생각해보니까 물건보다 내 인생 자체를 미니멀하게 살면 되는 거더라. 굳이 집을 이렇게 빡빡하게 관리할 필요 없잖아. 집은 또 더러워지는 건데 바보같이 왜 치웠나 싶어.
이게 무슨 헛소리인가 싶었는데 진짜였어요. 그 뒤로 아내는 살림에 거의 손을 안 댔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집 상태가 어떤지 아세요? 현관과 방에는 택배 박스가 쌓여있고 그 옆에 이틀 전에 먹은 치킨 박스가 그대로예요. 바닥에는 머리카락이 뭉쳐서 굴러다니고 소파 쿠션 사이에는 과자 부스러기가 끼어 있어요. 그 비싼 돈 주고 산 하얀 가구들. 아이보리 소파는 커피 얼룩이 서너 군데 배어있고 화이트 거실장 위에는 먼지가 수북이 쌓여서 손가락으로 글씨를 쓸 수 있을 정도예요. 하얀색이라서 더러운 게 더 눈에 띄는데 닦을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방치하죠. 죽은 식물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 거실에 4개, 베란다에 6개, 안방에 3개, 도합 13개가 그대로 박혀 있어요. 앙상하게 말라비틀어진 줄기만 남은 채로요. 이거 좀 버리자. 죽은 식물은 풍수에도 안 좋대.
에이, 괜찮아. 다시 물 주면 살 수도 있잖아.
물도 안 주면서 무슨. 주방 싱크대에는 설거지가 산처럼 쌓여 있어요. 그 옆에 행주는 곰팡이 핀 채로 구겨져 있고요. 원목 도마는 몇 번 쓰더니 설거지를 안 해서 검은 곰팡이가 피어 있어요. 나무 수저 세트는 냄새 배는 것 같아라면서 다시 스테인리스 수저 샀죠. 베란다는 더 가관이에요. 빨래 건조대에는 일주일 전에 말린 빨래가 그대로 걸려있고 바닥에는 죽은 식물에서 떨어진 마른 잎들이 쌓여서 발로 밟으면 바스락거려요. 이거 좀 치우자.
응, 나중에.
그래서 주말마다 제가 몰아서 하기 시작했죠. 좀 도와줘. 나 혼자 못해.
미안해, 너무 피곤해.
소파에 누워서 휴대폰만 봐요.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똑같아요. 주중에 쌓인 게 주말에 제 몫이 되고 또 쌓이고 또 제가 치우고. 끝이 없어요. 월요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생각해요. 이번 주말엔 또 뭘 치워야 하나. 회사에서도 집 생각하면 한숨이 나와요. 동료들이 주말에 뭐 했냐고 물으면 대충 그냥 쉬었어요 라고 얼버무리죠. 집에서 청소하느라 하루 종일 보냈다고 말하기 창피해서요. 밤에 집에 들어가는 게 두려워요. 현관문 열면 뭐가 또 쌓여 있을지, 무슨 냄새가 날지. 그냥 차에서 한 시간이라도 더 있고 싶을 때가 많아요. 카드값은 아직도 나가고 있어요. 그때 긁어놓은 할부금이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그 돈이면 차라리 여행이라도 갈 걸 그랬어요. 어제 퇴근하고 집에 들어갔더니 냉장고가 텅 비어있더라고요. 달랑 김치 한 통이랑 케첩뿐이에요. 아내가 마트도 안 가거든요.
필요한 것만 그때그때 사야 돼.
근데 그때그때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배달음식만 시켜 먹어요. 배달비만 한 달에 얼마 나가는지 몰라요. 예전에는 쟁여두는 거라도 했지 지금은 그냥 방치해요. 처제한테 하소연했더니
우리 언니 좀 힘들죠? 언니가 딱 3일 가는 스타일이에요. 뭔가 꽂히면 바로 실행했다가 3일이면 금방 식어요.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이거 말로만 듣던 ADHD 아닌가요? 그럼 애초에 왜 그렇게 돈을 쏟아부은 건지. 어제도 아내가 휴대폰 보길래 슬쩍 봤더니 또 인테리어 영상 보더라고요. 이번엔 빈티지 스타일이래요. 설마 또?
어? 아니야, 그냥 보는 거야.
정말 그냥 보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근데 불안해요. 또 꽂히면 어쩌나. 선인장도 죽이는 똥손인데. 차라리 예전처럼 살았으면 좋겠어요. 물건 좀 많으면 어때요? 그래도 그땐 아내가 나름 움직이기라도 했죠. 이게 진짜 미니멀 라이프가 맞는 건가요? 전 모르겠어요. 미니멀 살림을 선언한 아내한테 정신 차릴 수 있게 따끔한 충고 한마디 해주세요. 제 사연이 소개가 된다면 아내에게 보여줄 생각입니다. 제 앞날이 막막하지만 잘 살아보고 싶습니다. 현정아, 그래도 사랑해.